소매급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저희가 위클리벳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동물 관련 방송, 영상 거의 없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은 와, 동물 영상이 넘쳐납니다.
네. 네.
그런데 개중에 정말 싫은 게 동물 학대 영상도 쏠쏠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상들 보게 되면 막 비추천 누르고 이러면 안 된다 막 이렇게 욕하는 댓글 달고 이렇게 대응을 보통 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의 대응이 사실은 굉장히 잘못됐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SNS 동물학대 콘텐츠를 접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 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적절한 대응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이제 동물복지문제연구소 어웨어에서 전국 성인 남녀 2001명을 대상으로 소셜미디어 동물학대 컨텐츠에 대한 시민의식조사를 진행했는데요.
네. 네.
이 결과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SNS에서 동물학대 콘텐츠를 접한 경험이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그 콘텐츠를 끝까지 봤는지를 물었습니다.
전체 국민의 41.8%가 동물학대 컨텐츠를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접한 경험이 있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봤다라는 응답자도 절반에 육박하는 46.7%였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반려동물 양육자, 미양육자를 구분해서 조사를 했는데요.
네.
반려동물 양육자가 미양육자보다 동물학대 컨텐츠를 접한 경험도 많았고 영상을 끝까지 보는 경우도 더 많았습니다.
그러게요. 그 점이 흥미로운데요. 반려동물 양육자는 49.8%가 동물학대 영상을 접한 경험이 있는데 비양육자는 31.6%에 그쳤습니다. 18.2%포인트나 차이가 나고요. 또 동물학대 영상을 끝까지 봤다! 이런 응답자도 51.7% 대 36.7%로 15%포인트 차이가 납니다. 이유가 있겠죠?
어웨어는 이에 대해서요, 반려동물 양육자가 아무래도 동물에 관심이 많고 동물 관련 컨텐츠를 더 자주 시청하는 경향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동물학대 영상에도 노출될 가능성이 이제 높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동물 키워드 검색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알고리즘이 추천을 해서 동물 영상을 이제 추천을 하다 보니까 동물학대 영상까지 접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동물학대 영상을 접했을 때도 아무래도 동물에 대한 관심이 더 높다 보니까 끝까지 시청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진짜 이상한 사람 아니고는 동물학대 영상을 일부러 찾아볼 리는 없으니까요.
네. 네.
의도치 않게 사실 동물학대 영상을 접하게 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일 텐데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나요?
대응 방법도 조사를 했는데요. 비추 버튼을 누르거나 비판 댓글을 통해서 의견을 남긴다 라는 응답자가 42.4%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 뒤를 대응하지 않는다. 해당 플랫폼에 신고한다. 동물학대 문제를 알리기 위해서 나의 SNS에 공유한다. 동물보호단체 등에 신고한다 라는 응답이 뒤를 이었습니다.
저도 사실 비추천 누르거든요.
네, 네,
<laughs> 근데 이렇게 가장 많은 대응 방법이었던 비추천, 댓글 등으로 반대 의견을 남기는 것이 굉장히 잘못된 방법이라고 하는데 오히려 학대자와 영상 제작자를 돕게 되는 결과를 낳는다고 하는데 이건 무슨 얘기인가요?
네, 네. 왜냐면은 그 영상을 오히려 인기 영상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gasps>
학대자랑 영상 게시자를 비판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잖아요.
네.
근데 그 비추천이나 댓글 자체가 영상에 대한 반응으로 잡히고 그 반응이 많은 영상이 인기 컨텐츠로 분류가 돼서 오히려 알고리즘에서 더 많이 노출이 되고 더 많은 수익 창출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자 한 나의 행동이 오히려 학대자와 영상 제작자에게 돈을 벌어다 주는 이런 몹쓸 결과를 불러왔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예. 당연히 자기 SNS에 영상을 공유하면서 공론화하고 문제 제기를 하는 것도 그럼 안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사람들이 더 많은 영상을 보게 될 테니까요.
그럼요. 잠깐만, 그러면 이제 SNS 동물학대 영상 보게 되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맥이라고 하는 단체에서 이제 제안한 방법인데요.
네.
댓글을 달거나 비추천 버튼을 누르거나 자신의 SNS로 공유하는 방법은 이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동물학대 영상을 볼 때마다 신고를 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제 각 SNS 플랫폼마다 영상 신고 버튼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신고 기능을 이용해서 동물학대 영상을 볼 때마다 다른 반응을 하지 않고 오로지 이제 신고하는 방법이 추천됩니다. 그러니까 반응 말고 신고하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신고하는 게 막 번거롭지도 않거든요.
네.
그냥 신고 버튼 누르면 되는 거거든요.
누르고 뭐 이유 이렇게 누르고.
그렇죠. 혐오, 학대 뭐 이런 거 딱 누르시면 되거든요.
네.
이게 훨씬 쉬우니까 이걸로 해야 되고요.
네.
저는 사실 반려동물 학대 영상뿐만 아니라 온갖 것들로 돈을 버는 세상이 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신고로 좀 대응하는 게 맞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말 못하는 동물 상대로 이런 짓 하는 사람들, 결국은 마지막에는 사람을 상대로 이런 짓까지 하게 되는 거거든요. 아주 초장의 뿌리를 뽑아야 됩니다. <laughs> 예, 여러분 신고 정신 투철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